안녕하세요. 새해 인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 1월 3일 말씀의 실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가 생활 방식이 되게 하십시오. 마찬가지로 계속되는 이 전쟁에서 기도는 필수입니다. 열심히 오래 기도하십시오. 형제자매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끊임없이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서로 기운을 북돋아주며 아무도 뒤처지거나 낙오하는 사람이 없게 하십시오. 기도에 시간을 쏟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장시간 동안 기도할 필요가 없는 어떤 시기나 상황이 있습니다. 또 간구와 심령에서 우러나온 지속적인 기도가 필요한 시기와 상황도 있습니다. 당신이 무엇을 다루고 있는지에 따라 두 가지 모두 중요합니다. 그러나 핵심은 그리스도인으로서 기도가 생활 방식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는 이유는 당신이 기도하고 있는 목적에 대해 정말 진지하다고 하나님을 설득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분과의 교제가 당신의 영에 하는 일 때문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최고의 시간, 가장 생산적인 시간을 기도에 투자하십시오. 급하게 기도를 끝내지 마십시오. 때로는 당신이 기도가 끝났다고 생각할 때에도 성령님은 여전히 당신이 계속해서 기도하기 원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기도해야 할 말을 주시기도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성령님은 우리의 삶에서 그분의 사역을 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특정 상황에 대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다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령님을 통해 우리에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어떻게 정확하고 효과적으로 기도할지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에 시간과 집중을 쏟는 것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방언 기도에 집중하십시오. 다른 일들로 산만해지지 마십시오. 기도할 때 다른 모든 일을 옆으로 치워놓는 훈련을 하십시오. 다른 일들이 당신을 방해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욱 기도에 집중하고 계속해서 기도하십시오. 당신의 영이 그 훈련을 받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기도하는 주요한 목적을 성취할 것입니다. 그 목적은 하나님의 생각이 당신의 생각이 되고 그분의 말씀이 당신의 말이 될 때까지 당신의 영과 혼을 훈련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당신의 입에 주신 구체적이고 창의적인 말이 결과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당신의 영을 훈련하기에 단 몇 분의 기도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하나님께 시간과 집중을 드려야 합니다. 기도 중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들이 당신에게 그리고 당신 안에서 일어납니다. 당신이 말하는 방식, 단어의 선택, 성품과 태도가 영향을 받을 정도로 당신은 훈련되고 변모됩니다. 기도가 생활 방식이 되게 함으로 자신이 그런 훈련을 받을 수 있게 하십시오. 아멘.
기도라는 것은 다시 한번 우리가 약간 새롭게 봐야 될 개념은, 기도는 하나님과 충실히 대화를 갖는 것이고, 대화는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쌍방 간에 서로 주고받는 말을 대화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통성기도 또는 금요 철야기도, 새벽기도 하면서 마치 기도가 하나님을 설득시키는 작업처럼 그렇게 오해도 꽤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설득해서도 안 되고 설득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내가 설득을 해서 뭔가 이룬다는 것은 누군가 하나님께 동의하고 하나님이 원래 하려고 하는 건데 아무도 동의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이 못하고 있는 것들에 사람이 동의하는 측면에서는 이거 중보가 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을 설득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긴 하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굽힐 때는 인간들은 각오를 해야 됩니다. <laughs> 하나님이 최고의 계획, 가장 좋은 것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을 내가 설득해낸다. 그게 정말 좋은 거는 아니죠. 제가 의자를 바꿨는데 이 뒤에 이게 자꾸 <laughs> 거슬리네. 큰일 났네. 예. 제가 산만하네요. <laughs> 제가 그냥 카메라만 보고 얘기하면 되는데 자꾸 이제 제 얼굴을 이제 화면에서 모니터하다 보니까 여전히 내가 내 얼굴을 마치 거울 굽은 것 같이 하면서 여러분에게 소통을 한다는 게 이게 아직도 익숙하지 않습니다. 이제 생활 방식이 되겠죠. 그냥 자연스럽게 카메라 앞에서 내 얼굴 앞에서 계속해서 하면 이게 익숙해지겠죠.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안 보이는데 우리는 내가 말을 하고 또 귀로 듣고 또 혹은 내가 타자를 치고 또 문자를 읽고 이러면서 이제 대화를 하는데 굉장히 익숙하고, 이것이 우리의 유일한 생활 방식, 소통 방식인 것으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영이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고 단절되었을 때에는 귀로 듣고 입으로 말하는 것, 눈으로 읽고 또 손으로 쓰는 것, 이게 유일한 소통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원래는 그런 존재가 아니죠. 우리 영적인 존재이고 지구상에 유일무이하게 인간만 하나님의 영으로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은 유일한 존재였고, 아담의 실패했지만 예수님이 다시 그 실패를 만회하셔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영으로 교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안 보이지만 계시다고 믿고, 귀로 들리는 것이 아니지만 영으로 듣는 것이 우리의 기도 시간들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제목들을 정해서 하나님께 계속해서 말해내는 것. 물론 그것도 굉장한 가치가 있습니다. 굉장히 신령하고 또 신실한 그 삶의 방식이겠죠. 내가 무언가의 주제에 대해서 또 어떤 제목에 대해서, 예를 들면 선교지나 또는 자녀를 위해서 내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 또 하나님께 보시기에도 성실한 것이고, 또 내가 그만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에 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에 우리가 성실하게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는 건 늘 좋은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그 정도에 만족하지 말고 우리가 기도 생활을 완전 습관으로 만드는 것까지, 그래서 우리의 말도 교정이 되고 또 우리의 삶이 바뀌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을 움직여서 내가 뭔가 원하는 것을 드러내는 것 아니라 우리가 그 안에 그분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러면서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그것이 바로 열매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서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말할 때 그것을 얻게 되는 것, 그게 우리의 열매죠. 그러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가 제자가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가 없이 주님의 제자가 될 수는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는 것 없이 주님의 제자가 될 수는 없어요. 그 기분에 따라서 헌신하기도 하고 감정에 따라서 손을 들고 나서기도 하는데, 그러나 그 과정 가운데 꼭 무조건 기도는 필수입니다. 사람이 변화되는 데 있어서 말씀에 충격을 받고 또 변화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동기부여이지 사람이 변하는 것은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기도라고 얘기하면 크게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데요. 머리로 아는 기도와 머리로 모르는 기도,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도 있어요. 영으로 하는 기도와 혼으로 하는 기도. 분명히 사도 바울이 내 영은 은혜를 받지만 내 혼이 은혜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영으로도 기도하고 혼으로도 기도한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가끔 이제 방언 기도에 대해서 이거 외국어일 뿐이다 라고 얘기하는 그 분들이 있는데, 그럼 내가 아는 그 외국어로는 안 되고 내가 모르는 외국어로만 나와야 되고, 분명히 내 혼이 못 알아듣는다고 그게 우리가 혼으로 알 수 있는 언어라고 이제 착각한다면 성경에 위배되는 말이 되죠. 방언 기도는 영으로 하는 기도이고 신령한 언어이기 때문에 그 천사의 방언이라고 표현되기도 했는데 그게 꼭 이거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사람의 말이 아닌 천사의 말이 있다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고요. 천사의 말이 글쎄요, 어떤 방식인지는 저도 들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디지털 신호들도 0과 1로만 표현되어 있는데 뭐 온갖 그 신호들은 다 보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동영상을 다운받는 것, 이 모든 게 0과 1로 0, 1, 1, 1, 0, 0, 뭐 이 0과 1의 조합으로 만들어낸 어마어마한 데이터인 것이죠. 그것이 의미가 있느냐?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랄랄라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는 그것도 언어입니다. 우리 모르스 부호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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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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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되나요? 이게 이제 SOS 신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길고 짧은 것만으로도 충분한 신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건 우리가 알 수 없는 영역이고, 이거는 우리가 음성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음파로, 파동으로 귀가 이해를 못한다 뿐이지, 이것은 내 입에서 성령께서 주시는 말을 말함으로써 우리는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미래에 대한, 또는 우리가 알 수 없는 현재의 상황들에 대해서 성령님께서 주시는 기도로 충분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언 기도하는 시간을 여러분이 잘 활용하시고 오늘 그 말씀의 실제에서 말한 대로 충분한 시간을 기도하는 그 습관을 이제 시작하셔야 됩니다. 새해 많은 결심들이 있으시겠지만 새해에 여러분이 뭔가 변화를 원하고 개선을 원한다면 말씀을 늘리고 기도를 늘리는 것 외에 다른 해답은 없습니다. 내가 이것을 하겠다 저것을 하겠다, 좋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내 힘으로 뭔가 열매를 맺겠다. 성경에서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얘기했는데 여러분의 계획이 주님을 떠나서 뭔가를 해내는 계획이라면 그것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기도 시간을 늘 확보하시고 방해받지 않는 시간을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그 충분한 시간을 기도할 수 있도록 여유 있는 시간을 가지셔야지, 기도하다가 또 다음 시간 또 다음에 뭐 해야 되는 것에 영향받지 마시고 하나님과의 데이트는 충분한 시간, 가장 좋은 시간에 마련하는 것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첫 번째 태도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 어떤 누구보다, 누구랑 만나는 시간보다 더 중요한 시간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지한다면 기도하는 시간을 가장 좋은 시간에 확보해야 되겠죠. 방해받지 않고 충분히 긴 시간 동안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습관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하는 습관들이 <clears throat> 방식들이 다 개성 있고 또 각자에게 편하신 대로 지금 해오고 계실 텐데, 데이브 로버트슨 목사님의 이렇게 이제 추천을 했습니다. 내게 30분이 주어진다면 10분 동안 주님을 개인적으로 경배하고, 이 경배를 기도의 큰 카테고리 안에 넣기도 합니다. 성경의 이제 헬라어 단어는 기도라는 단어가 사실 예배라는 단어도 서로 혼용되는 단어거든요. 개인 경배를 기도 시간이라고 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 경배인데 왜 기도라고 하냐고 이렇게 할 사람은 없으니까, 내가 하나님께 아까 말씀드린 기도는 내가 뭔가 하나님께 다다다다다다 이거 이거 제목 제목 이렇게 얘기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고 하나님과 미팅을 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출근하면 특히 월요일 아침에, 오늘 아침에 미팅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미팅하는 거예요. 누구랑? 주님과 미팅하는 겁니다. 그냥 사장님과 부하로서 미팅하는 게 아니라 나를 친구라고 부르시는 그 예수님과 미팅을 하는 거죠. 미팅을 하면 듣는 경우도 많고 말하는 경우도 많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제 개인 경배 시간은 하나님이 누구시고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고 성령님이 지금 무엇을 원하시는가, 어떤 분인가를 높여드리는 것이죠. 그냥 내가 원래 있는 그대로 그냥 말씀드리는 게 충분히 <laughs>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제대로 안다면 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 경외심으로 우리가 가득 차게 됩니다. 이것을 3분의 1 하고, 또 두 번째는 말씀 고백을 3분의 1 하고, 왜냐하면 우리가 결국 기도 시간에 하나님의 영으로 듣는 것, 영으로 소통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혼으로 소통하는 것도 매우 필요하거든요. 좀 전까지는 내가 어떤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쪽으로 했다면 이제는 내가 누구인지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시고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 순서는 하나님이 누구시기 때문에 내가 어떤 사람이 된 것이고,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는가가 먼저고 그래서 내가 무엇을 받았는가가 이제 들어가는 것이고, 하나님이 뭐를 원하시는가를 이제 먼저 고백한 다음에, 이건 개인경배라고 하는데, 그 다음에는 그래서 내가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살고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겠는가를 이제 고백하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3분의 1을 방언 기도를 해라 라고 추천을 해주셨는데 저도 굉장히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언 기도는 나중에 방언에 대해서 계속 나눌 시간이 있겠지만, 방언은 정말 하나님의 스페셜 기프트예요. 정말 이거 특수한 특별한 선물입니다. 우리가 우리 뇌로 또 우리의 감각으로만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정말 꿈이나 천사들을 통해서만 나타나서 넌 이렇게 기도해라 라고 얘기해 줘야 될 겁니다. 근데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내 혼까지 영향을 미치기에는 배리어, 그 담장이 너무 많아요. 우리가 영으로 인도받는 것, 거기에 아직도 익숙하지 않고 영이 없는 채 살던 그 습성을 여전히 쫓아 살고 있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교회 생활 오래 하셨고 예수 믿은 지 오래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혼으로만 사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 상황에서 이 상황을 타파하고 지금 있는 상황에서 이거를 개선하고 돌파해야 되는데 내 혼은 돌파하기를 너무 싫어해요. 예전 그대로 살기 원하고 예전 방식을 좋아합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 내 입을 그냥 내가 내 입을 사용하시도록 맡겨드릴 때 기도는 생각만 해서는 안 되고 꼭 입으로 말해내야죠. 말하는 대로 된다고 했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내게 가장 시급한 것, 내게 중요한 것, 그리고 내가 알지 못하는 지금 상황에서 꼭 필요한 것, 혹은 미래에 주님이 마련하신 가장 좋은 것을 내가 지금 그것에 대해서 믿음으로 취하고 말하고 말한 것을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되리라고 약속하셨는데 말해내야 되는데 다 혼에서 걸러지는 거예요. 다 혼에서. 예를 들면 그냥 뭐 떠오르는 대로 그냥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아주 큰 교회, 예를 들면 10만 명 되는 교회를 개척하라고, 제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만약에 그렇게 얘기하셨다면 에휴, 무슨 소리야. 일단 그 10만 명 교회 개척의 비전을 품은 분이 제 유튜브 보고 계실 것 같지는 않은데 <laughs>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여러분이 그걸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겠습니까? 아니면 아유 깜빡 졸았네, 뭔 소리야. 아니면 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내가? 이 생각조차 안 할 겁니다. 아무리 넣어줘도 혼에서 다 걸러낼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위해 기도하지 않을 겁니다. 혹은 또 여러분의 자녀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 정확하게 알고 있다고 자신하십니까? 여러분 배우자를 위해서 정말 적절하고 정확하게 기도하고 있다고 자신하십니까? 여러분의 회사나 여러분의 교회나 여러분의 가정이나 여러분의 친구들이나 여러분이 마주 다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적절하게 기도하고 있다고 우리는 자신할 수 없죠.
그리고 우리가 아는 순간 그 기도는 평생 나오지 않을 가능성도 꽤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선교사가 되는 것은 아주 끔찍한 일이었고 <laughs> 저는 교회 생활 잘하면서 그 장로가 되는 것이 제 꿈이었는데 제가 제 꿈대로 장로가 되기만 기도했다면 하나님이 저를 선교사로 만들 방법이 없죠. 그러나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성령님의 완벽한 뜻을 이 땅에 우리가 말해낼 수 있는 도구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방언기도입니다. 여러분을 헌신시키기 위해서만 방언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앞에 있는 미래에 있는 위험에 우리는 굉장히 취약합니다. 지금 뭐가 잘못되고 있는데도 우리는 감지하지 못하고 있을 때가 많죠. 방언기도는 내가 알지 못하는 새 동안에 성령께서 내게 꼭 필요한 거, 가장 중요한 것을 나의 입을 통해서 대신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거 맞냐? 아, 내가 하는 거 맞죠. 내 입으로 나왔으니까 내가 하는 거죠. 내가 하는 게 아니지 않냐? 그건 내가 누군지에 헷갈려서 그렇습니다. 나는 영이고 나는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살고 있다. 그럼 나의 영이 성령과 연합되고 성령과 하나 된 나의 영이 하는 기도가 바로 방언 기도이고, 내 혼이 모른다고 해서 그것이 내가 하는 기도가 아닌 것은 아니죠. 혼이 모른다고 해서 여러분이 말에 책임 안 져도 되는 건 아닙니다. 내가 분명히 한 말이고 그것은 영향 뭐죠? 그것은 분명히 효과가 있고 내가 한 말이 분명한 말입니다. 그러므로 방언 기도는 언제나 좋은 기도입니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기도 중에 가장 최고의 기도라고 봐도 손색이 없습니다. 왜? 성령님이 나를 위해 간구하시는데 내가 내 뜻대로 기도하는 것보다 성령님께서 기도하시는 게 너무 좋은 거죠. 여러분이 하나님께 뭔가 간구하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을 설득하는 분야가 아니라 나가 변화되는 시간으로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백 기도가 중요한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내 앞길에 또 내 상황에 대해서 믿음으로 대처하지 않으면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내 믿음을 끌어올리는 기도가 고백 기도이고, 지금 내가 아직 믿음으로 준비되지 않았지만 성령님이 내가 의심할 수 없도록 내 혼이 모르는 기도를 대신해 주시고, 그것이 바로 방언 기도입니다. 방언 기도를 여러분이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와, 이렇게 대단한 선물을 주시다니.
이거 정말 이런 대단한 아이디어 아닙니까? 일단 내가 기도는 해야 되겠는데 내가 알아차리는 순간 그 기도는 안 할 것이고 <laughs> 모르고 해야 되는데 모르고 하니까 의심할 수가 없어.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된다고 하셨으니까 방언 기도만큼 믿음의 기도가 어디 있겠습니까? 분명히 이루어지는 기도, 가장 좋은 기도가 방언 기도입니다. 여러분이 기도 시간을 충분히 가지시고 습관이 되기까지는 어색하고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말씀을 믿고 일단은 한 달만 꾹 참고 내가 습관화하겠다라고 결심하시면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을 통하여 당신과 교제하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 편에 서서 이 땅에서 당신의 뜻을 행하고 환경과 사탄과 그 어둠의 무리들을 다스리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월요일 신나는 오늘 기도 시간을 시작하시고 또 삶을 시작하시고 새해의 첫 출근 또 첫 일 그리고 담대하고 기쁨으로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또 내일 또 만나요.